모조리 날려주마.
도망쳐 보시죠.
불을 밝힐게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 보시죠. 바다의 힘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도망쳐 보시죠.
불을 밝힐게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 보시죠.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도망쳐 보시죠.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 보시죠.
불을 밝힐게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 보시죠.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도망쳐 보시죠.
모조리 날려주마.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불을 밝힐게요.
도망쳐 보시죠.
바다의 힘을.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이에요.